한국무역협회 제주지부 이치명 수출전문위원입니다. 오늘 그 아세안 프리미엄 바이어를 초청해가지고 상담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Qua một lời mời từ uh, tổ chức Kita mà chúng tôi có cơ hội được ngồi ở đây ngày hôm nay. Uh, thì tôi cảm thấy uh, đây là một cái cơ hội rất là tốt cho doanh nghiệp Việt Nam và doanh nghiệp Hàn Quốc được gặp gỡ với nhau và trao đổi thêm thông tin. Uh, từ đó là chúng ta sẽ có thêm nhiều uh, mối quan hệ hợp tác hơn trong tương lai.
어떤 라면을 좀 즐겨 드시는지 한번 여쭤봐 주실 수 있어요?
So you mentioned that uh, your husband
가지고 저희들 학교 급식도 나, 예, 나가는 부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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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껍,
아, 급식도 들어갈 정도로 안전가, 안전하다는 뜻이겠죠. 어린애들한테, 어린 학생들한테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도록 제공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안전성이 높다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 얘기를 말씀하시는 거는 거야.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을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조금 공정이 더 들고 손이 더 들더라도 저희가 껍질을 벗겨서 이제 안전하게 식품을 만드는 그런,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좀 안전하게
그래서 예, 다, 근데 다른 데는 공정을 좀 간편하면서 이제 코스, 좀 가격을 내리려고 이제 껍질, 껍질이, 껍질이 그냥 있는 상태로 이제 하는 부분이고요.
공정을 줄여가지고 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공,
저희는 그거를 하나, 한 번 더 공정을 더 간편하게.
그럼 사이온 제품은 껍질이 없는 상태입니까?
예, 전혀 없습니다.
아, 전혀 없다. 근데 다른 데는 껍질이 있는 상태에서 튀긴다거나 뭐 건조한다던가 건조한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그 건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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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뭐 그 초콜릿을 입힌다거나 뭐 그런 식의 되는 거구나.
예, 요구르트나 이제 허니, 허니버터를 이제 입히는 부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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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요구르트에 초콜릿이라던가, 예. 허니버터라던가 그런 걸 입힌다 그거죠. 예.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학교 영양사 분들이 어, 이거 괜찮다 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그 학교 급식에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평가할 때 제주원 푸드가 가장 낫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선택을 했을 거 아닙니까?
예.
학교 급식으로.
그래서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학교 급식 그렇게 뭐 마진이 막 높은 건 아닌데요. 예, 그 이제 미래에 그 친구들이 이제 소비자가 되니까 이제 예, 먹고 보고 예, 제주도에 왔을 때 아, 이거 학교에서 먹었던 건데 하면서 이제 사가고 그런 마케팅 전략을 저, 저희들이 하는 거죠.
그렇죠. 쟤네들이 커가지고, 예. 장기적인 관점에서.
예, 장기적. 예, 예, 예. 그, 그 친구들이 이제 점점 자라서 이제 소비자가 될 거니까요.
예. 제주원 푸드가 역사가 꽤 오래된 기업이죠?
어, 저희가 한 칠 년 정도 된, 예, 됐습니다.
칠 년 정도. 어. 그래서 지금 해외 수출은 어느, 어떻게, 어느 정도 하고 계십니까?
작년에 중국 쪽에 아, 오억 정도 했었어요.
조금 하셨어요? 오억 원이요. 예, 꽤 했네요.
예, 그러니까 예, 후반기에 좀 했는데 이제 중국의 제로 코로나로 해가지고 상하이가 봉쇄되면서 수출이 딱 중단, 예, 중단돼가지고 장단돼가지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막혔죠. 예, 수출길이 막혔는데, 그럼 앞으로 이제 특히 내년 초부터는 다시 또 재개를 하셔야 되겠네요.
어, 그래, 그것 때문에 제품 개발도 해서 지금 그쪽 그 바이어한테 이제 줄 준비는 돼 있는데요.
예.
아직까지는 지금 개방이 좀 덜 돼 있습니다. 상하이가 덜, 덜, 덜 돼가지고 샘플 보내는 데만 해도 한 두 달 정도 걸려버리니까요.
음. 음. 음.
예, 초이스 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저는. 예.
여기 그, 저, 여- 여긴 주로 아세안 바이어들이거든요.
예, 예,
아시다시피. 예. 베트남하고, 어, 지금 상담하신 인도네시아, 그리고 태국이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럼 아세안 지역으로도 좀 수출을 한번 해보시죠. 그렇게. 오늘 상담을 잘 하셔가지고.
예, 지금 그렇지 않아도 그래서 지금 오늘 참석을 한 건데, 예, 그렇게 해서 온 건데, 일단은 저희들도 이 아세안 쪽은 좀 처음이어서 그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제품 가격이 좀 높다 보니까 그 시장 형성이 어떨지가 좀 관건인 거, 예, 시간이 좀 걸릴 것, 걸릴 것 같고요.
오신 거죠. 예. 오신 거죠. 네. 그렇죠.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시간이 걸릴 겁니다. 예. 그리고 차별화에 대해서 그런 얘기 좀 많이 하시고요.
예, 예.
지금 말씀하신.
중국 쪽, 중국 쪽에는 일단 입점이 됐기 때문에 쉽게 들어갈 수 있고, 일본 쪽은 지금 일본 쪽도 접촉은 하고 있는데, 일본은 워낙 늦은 편이어서, <laughs> 답변이 늦은 편이어서 좀 조만간에도 일본 쪽도 나쁘지 않은 결과가 올 것 같긴 합니다.
네.
예.
오늘 사장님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예.